주지.
한 번만 주세요.
안 돼.
왜요?
뭐 줄 거야?
여러분 제가 특별히 이거 안 줄라 했는데 이거 드릴게요.
어. 뭔데? 줘봐요.
샹크스의 왼팔.
야, 그래, 의미 있는 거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샹크스입니다.
자, 샹크스의 이름이?
이거 샹크스예요, 샹크스.
아, 예, 여러분들 안녕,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예.
왼팔의 샹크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요번에 하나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바로 원피스 럭키블럭 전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전쟁이에요, 이게?
예, 전쟁이에요, 전쟁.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악마의 열매만 나왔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이번에는 또 버전이 바뀌어가지고 악마의 열매만 나오는 것이 아닌 진짜 럭키블럭이 나옵니다.
네. 네.
럭키블럭처럼 이렇게 막 엄청 막 나와요.
아, 그러니까 악마의, 아니, 그러니까 그 럭키블럭이 좀 더 업데이트 됐다는 얘기죠?
예, 그쵸. 리턴즈 됐다는 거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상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원피스 럭키블럭 30개와 우유와 고무고무 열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고무고무 열매를 넣어놓은 이유는 오늘 퍼스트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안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네.
여기 이게 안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안 나오게 되면?
이제 이 고무고무 열매를 그냥 먹어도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무조건 루피네요.
그쵸?
에이, 아, 나 싫은데, 루피.
<laughs> 고무고무 고무고무.
아, 진짜. 아, 루피 싫어.
주인공 되시는 거죠, 주인공. 어때요? 괜찮지 않습니까?
아, 괜찮은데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PVP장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NPC 보시면 이렇게 코비와 양금모띠가 있어요.
네. 아, 이거는 이제, 잠깐만. 아, 에메랄드를 이용한,
이제 여기서 교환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근데 잠깐만요.
이제 좀, 네.
근데 전쟁이 저희 둘이 싸우는 거예요?
예, 저희 둘이 이렇게 싸우는 겁니다.
아,
오늘은 PVP고 다음에는 이제 보스 레이드 같은 걸 준비하도록 하죠.
예, 알겠습니다. 양금 모디.
예, 양금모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금 빨리 당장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아까 렉이 조금 걸려가지고 서버를 다시 껐다 키고 다시 천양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시다.
저 까볼게요. 갑니다.
네.
헤야!
뭐 나왔어요?
기바나 나왔어.
아, 기바람.
베드락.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런 것들이야?
아, 저는, 아, 책장 20개.
네.
아, 예.
책장 20개. 저 까보도록 할게요.
아, 나와라, 제발.
갑니다. 그 돌곡괭이로 캐지 마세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네. 마법 부여대 좋구요.
뭐야 돼? 어?
이거 에메랄드 진짜 짱짱 주는 거거든요.
아, 뭐야, 나 실명됐어. 아.
<laughs> 실명 걸리시고.
아, 자. 실명 버프로 간다!
갑니다!
실명 버프로 간다! 에!
에에. <laughs> 천양님!
아, 뭐야! 뭐야? 아, 독 걸렸어.
독까지 걸리시고.
아, 정말 가지가지하네요.
오늘 운빨이 안 좋으시네.
자, 일단은.
네.
아, 제가 힐해드렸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Go go! 저 까보도록 할게요.
예.
어? 에메랄드 8개?
에메랄드 몇 개 나왔어? 아, 에메랄드 나왔네?
<laughs> 네, 그쵸.
아, 그럼 저거 살 수 있는 거잖아.
어?
어? 아, 이거 써도 되는 거죠?
네, 황금사과 써도 돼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와, 부럽네. 그 황금사과 에메랄드 진짜 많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거?
이거 뭐야, 나쁜 자식들. 아, 그럼 이거를 에메랄드 대신 팔 순 없나요?
아, 안 되죠, 그건.
근데 제가 황금사과 있으면 PVP 이긴 거 같은데?
아니죠, 아니죠. 저도 에메랄드 많이 모아서 사면 되니까요, 뭐.
뭐 그렇게 하세요. 예.
버섯 나왔네요.
예.
버섯, 버섯. <laughs> 버섯 가지시죠?
어?
뭐 나왔어요?
아, 블레이즈의 막대.
아, 쓰레기. 자, 뽑아보죠. 마그마 슬레.
아, 마그마 슬라임.
<laughs> 안 돼.
쓰레기. 다음. 아, 야, 나는 무슨 에메랄드, 다이아몬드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다이아몬드요? 다이아몬드 좋은데? 그거 바꿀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아, 지금 다이아몬드 검 2개나 나왔어요, 저.
저 참나무 나왔어. 아, 다이아몬드 검. 아, 그건 안 되죠.
네. 아, 검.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전략적으로. 아, 실 나오네.
뭐 나왔지?
망했다.
어? 야! 원피스 아이템 뽑기권!
뭐야, 그럼 그건 뭔데?
이제 이게 원피스 그 무기 있잖아요. 원피스에 추가된 무기들이 나오는.
예.
와, 좋구요. 이제 여기서 룸이랑 이제
아, 부럽다, 씨. 어? 열매 뽑기!
로거. 어? 진짜요?
오, 열매 뽑기 나왔다.
와, 야, <laughs> 와, 진짜 부럽다, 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열매 뽑기. 아, 그럼 나는 일단 열매 하나 보장된 거잖아.
와,
어, 뭐야.
와, 부럽네요. 아, 잔디블럭.
붉은색.
아, 뭐야 이거. 한 번에 3개를 뚜두둑 까보죠. 오케이, 갑니다. 아, 나도 슬라임 나왔어. 아, 이거 3개 까야 되는데, 3개 까야 <laughs> 세 개 까야 되는데.
아, 저 뒤에 또, 나 뒤에서, 아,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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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쏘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저리가, 저리가.
아, 제가 봤을 때 오늘 초깨비님 발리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
이겼어요. 아, 제가 이겼어요. 자, 팔콘킥 한번 맞아볼래요, 오늘?
왜 이겨요, 제가?
<laughs> 저 팔콘킥 준비합니다, 자꾸 그러면.
팔콘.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다이아몬드 검. 아, 좋구요. 자, 갑니다.
어, 저 뭐야. 나 금도 나왔어요. 금비로.
어! 저 원피스 아이템 뽑기권 또 나왔어요.
왜요? 아, 그 무기가 좋은 거잖아.
와! 아, 좋아요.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열매로 발라버리면 돼.
아, 좋구요.
열매로 발라버리면 돼. 전혀. 뭐야. 뭐야, 이거.
독 걸렸어. 뭐 나왔어요?
무슨 이상한 좀비 떼거지 나왔어.
<laughs> 아, 실명 걸리고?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라.
<laughs> 오케이, 좋구요.
실망.
저는 이때 빨리 까겠습니다. 이러면은 운빨이 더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요. 아, 뭐야 이거. 아, 또 버섯 나왔어.
아, 이거. 이 킬 치고 CA, 내 이름을 쳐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야! 드래곤알 떴다!
드래곤알은 뭔데?
그 드래곤알이 이게 이제 엄청 비싸요. 이게 예, 엄청 비싸게 바뀝니다.
바꿀 수 있는 거야?
와, 좋구요. 자, 두 개 까보죠. 뭐야 이거. 아, 슬라임.
뭐야, 나 뭐가 나온
와, 슬라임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laughs>
다이아몬드가 나왔나? 이거 멀리서 가야지.
자, 여기서 슬라임이 자꾸 방해해. 아, 여기서 자꾸 춤춰 여기 애들.
뭐야? 원피스 아이템 뽑기!
어? 아, 뭐야?
아싸, 무기 뽑기! 아싸, 무기 뽑기권 나왔다.
아, 뭐야 님.
아, 지금 진짜 님 큰일 나셨다, 내가.
와, 나 진짜 큰일 났네.
열매 뽑기권!
안장 땄다. 아, 진짜요?
예, 열매 뽑기권.
와, 진짜 사기다. 나 오늘 열매 뽑기권!
잠깐만, 나 열매 뽑기. 아, 너도,
아, 좋구요. 아, 좋습니다. 오늘 이기겠네요, 이거.
이 글라스는,
어? 저 지금 원피스 럭키블럭 이거 8개 더 나왔거든요? 와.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나 지금 또 나왔다.
뭐가?
원피스 럭키블럭이요.
아, 뭐, 그 무한으로 까기 오늘? 그럼 안 까는 걸로 하죠.
아니야. 아, 알겠습니다.
예.
아, 뭐 어차피 열매 뽑기권도 얻었겠다.
괜히 한 세월 걸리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흑요석.
뭐야.
뭐야, 버시.
그래서 다이아몬드 뭐가 나왔다는데 뭐가 나왔다는 거지?
다이아몬드가 나왔다는 것 같은데?
다이아몬드 근데 그대로야, 개수가.
그러면 다이아몬드 검 아닐까요? <laughs>
잠깐만. 부시 뭐라고?
아, 네?
아니, 책장 나왔다, 책장.
아, 저 금괴까지 다 나왔습니다.
아이씨.
저 지금 다 깠거든요. 근데 24개가 더 나왔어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아, 그건 오바다.
아, 솔직히 제가 봐도 이건 오버하기 때문에 나 안 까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누가 봐도 저리 봐도 오바죠, 그건 진짜.
야, 그 당연하죠.
네.
아, 제가 한번 양보하죠.
양보하는 게 아니고 안 가야 된다니까요?
아니야, 양보하는 거죠, 이거. 아, 제가 원래 까도 되는 건데 한번 양보하는 거죠.
이상하신 분이네, 이거. 네. 알겠습니다. 인성 제대로 나오시네요.
네, 당연하죠. 아, 너무 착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2개 남았습니다. 갑니다.
네, 가보셔.
가자! 뭐야?
<laughs>
아!
네, 가보셔.
아, 뭐야! 아, 씨, 저 미친 NPC.
아, 저 이거 까도 되나요?
안 되죠.
아, 일로 오세요.
아, 정신 나간 NPC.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갑니다.
어?
엔더 포탈.
엔더 포탈 그거 좋아요. 그것도 에메랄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금세트.
뭐 나왔어요? 오!
아, 쓰레기.
그 금세트 입고 싸우세요, 오늘.
아, 그래야겠다.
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뭐, 굳이 없으면 이거 써야지.
<laughs> 철로 이제 바꿀 수도 있거든요.
철갑옷으로요?
네, 철갑옷으로 이렇게 또 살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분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 다이아몬드 2개 있는데?
아, 그래요? 저
그냥 못 주지.
한 번만 주세요.
안 돼.
왜요?
뭐 줄 거야?
아, 여러분 제가 특별히, 이거 안 줄라 했는데, 이거 드릴게요.
뭔데? 줘봐요.
샹크스의 왼팔.
야, 그래, 의미 있는 거다.
루피, 루피, <laughs> 너를 위해 준비했어.
<laughs> 아, 샹크스 M8.
<laughs> 좋구요.
이런 거 좀 버리고요.
아, 자, 일단 철새, 뭐야?
어우, 지저분해. 자, 열매 뭐야?
애들 엄청 많이 몰려.
그냥 잠깐 평화로움 해주세요.
아, 그래야겠네요.
네. 열매 뽑기는 어디서 해요?
그거 그냥 우클릭하시면 바로 저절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일단은 네네네.
와, 진짜요? 어? 아싸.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아, 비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 지금 철세트 입었다. 철세트, 철세트. 오페?
아니. 못 봤어.
아, 방금 오페 했던 것 같은데.
아, 끝났다.
아, 미호크검 아니에요, 저거?
끝났어요, 님이.
아, 저 갑니다. 하야!
이게 더 센데.
야, 나 개쓰레기 떴어.
뭐 났어?
<laughs> 고우고우 놈이.
또.
그 다음에 아이템 뽑기 지금 2개 남았거든요.
네.
자, 가보죠. 아, 제발. 하야! 뭐야? 도로도로 알파스.
아, NL 거.
나. 이거 양초, 양초, 양초.
NL 거란다. 미스터 3 거.
아, 갑니다. 하나 더 남았어요. 갑니다. 어? 이거 걔 아닐 거요? 걔 건데 키자루 거?
뭐야? 아, 키자루 거요.
습. 야사타노 뭐였더라? <laughs> 야타노 카가미.
아, 야타노마 나가미.
<laughs> 뭐라는 거야?
되게 이상해.
자, 일단은 전 철세트도 입었겠다. 아, 지금 현재 에메랄드 20개 정도 남았는데, 아, 오늘 보라색 황금사과는 안 사시는 걸로 어때요?
그죠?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나한테 왜 달라 그랬어?
네.
있었으면서?
뭘요?
그 에메랄드 뭐 많구만.
예?
에메랄드 많은데 왜 나한테 사라 그랬어? 나한테 왜 달라고 그런 거야?
네?
이상한 인간이네?
아, 모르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코비가 자꾸 사달라 해가지고.
이거 아니 근데 내 거 왜 달라?
<laughs> 네? 아, 코비가 자꾸 사달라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황금사과 보라색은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NL과 걔가 나왔어요.
네. 이걸로. 누구요?
뭐냐, 그 키자루가, 아, 그 아오키지가 나왔는데 이거 업데이트된 버전이죠.
와, 오키죠? 당연하죠. 0.2.4 버전.
그러면 업데이트된 버전이니까 저는 아오키지 딱 먹었습니다.
와.
저는 아오키지 먹겠습니다.
툭?
네, 되죠?
저 안 때려지거든요? 이걸로 때려야 되나?
네, 네, 뭐야? 왜 이렇게 세? 뭐 두 대 맞고 죽어? 내가 아까 때렸을 때 몇 대, 몇 대, 몇, 뭐야?
<laughs>
아, 기술 다 사라졌잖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좋아요. 자, 여기 PVP장으로 오시면 이제 또 네 가지의 선택지가 있어요. 아, 세 가지네요.
어떤 게 있죠?
세 가지.
아, 이거 지형이 있는 건가요?
네, 지형이 있어요.
아, 저 여기.
여기가 이제 가보죠.
네.
오케이. 여기는 상당히 좁은 지형이에요. 보이세요?
오, 그러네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바닥이 뻥 뚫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이 깨지면 큰일 나네.
그쵸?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spleef랄까?
여기는요?
Spleef map 같은 느낌?
예, 여긴 뭐예요, 그러면?
여기 위층에서 이제 이렇게 싸우다가 이렇게 아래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뭔 소린지 이해하셨죠? 이제 전투할 느낌이 날도록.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위에서 하실래요? 아니면 아래에서 하실래요? 뭐 딱히 상관없기 때문에.
그래, 거기도 능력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걸로 하죠.
네, 뭐 좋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 한번 붙어보죠.
오케이.
고고쇼!
오케이.
자, 덤비세요. 아, 천양님 제가 또 이겨드리죠. 아, 제가 에네르기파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이외에도 꽤 많이 했어, 나.
에네르기파! 오오오오오. <laughs> 아,
회전트백! 따다다다다다! 헐.
호호호, 이 정도로 피해버리지. <laughs> 자, 덤비세요. 아, 또 이겨드리죠. 자, 로세요.
아, 일로 와.
오, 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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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 오, 오.
호호호호호.
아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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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덤비세요. 이 정도는 가뿐하지. 슉슉슉. 오케이, 일단 황금사과 좀 챙겨주고. 아, 저형님 이길 수. 오, 야, 왜 이리 세? 아, 야, 이 위로 올라가는 입구가 막혔어. <laughs> 야, 이거 아이스 에이지 너무 사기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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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회전트백! 아!
헤헤. 아, 좀 맞춰보세요. 야, 야, 발전, 이거 팔전경 맞나?
예! 그렇지.
모르겠네. 덤벼라! 야, 키자루의 힘! 오다오다오다오다오다. 어어. 와, 천양님 너무 못하시네요.
야, 뭐야, 나 뭐 맞고 죽은 거야? 갑자기 한 방에 뒤졌어.
자, 어디로 가실래요?
아, 전 여기.
오케이, 여기는 이제 아오키지와 그 다음에 이제 아카이누.
아, 펑크해저드구나.
네, 아카이누가 이렇게 싸웠던 이제 그 둘의 전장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오케이, 덤비세요!
네.
자, 갑니다. <laughs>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아, 나 이랬으면 아카이누 거를 찾아서 먹었어야 됐는데.
와.
아카이누란다. 아오키지. 아, 아카이누 맞나? 아, 왜 이래 헷갈리냐 오늘. 어어어.
아, 이게 진짜 안 맞는다.
일격피살! 슉슉슉슉. 아, 때려보세요, 천양님.
어우, 저 기술이 저거 하나뿐이 없는 거야?
범접할 수 없죠. 네네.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저 하나가 진짜 센가 보다.
덤비세요! 야! 야, 뭐야?
아, 잘못 썼다.
야, 왜 이리 세, 왜 이리 세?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잠시만요. 야, 근데 기술 진짜 세네요. 왜 이리 세?
몇 칸 남았어?
야!
죽어.
야, 뭐야, 에너지파 하나도 안 통했어. 야. 아, 천양님, 검 좀 뽑아보세요. 아, 검은 냅뒀다가.
기술 있으면 기술로 싸워야지.
야, 실수로 <laughs> 용암 들어갔어.
아, 초깨비 수준. 초깨비 일로 와.
아, 갑니다!
잠깐만,
자!
저 정도면 죽어야 되는 게 맞는데?
데미지가 별로 잘 안 들어가네요. 일로 오세요.
뭐야?
검을 들고 때리세요.
몇 칸 남았어요, 피. 아, 왜?
저 지금 별로 안 달았어요. 야, 뭐야!
별로 안 달았어요.
보세요, 비치기 시작.
야, 이게 뭐야, 이게! 와, 갑시다. 이제 마지막 남은 지역은 바로 포레스트입니다.
오케이, 포레스트 갑시다.
자, 이쪽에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있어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네.
아, 이것도 제가 이겨드려야죠. 아. 자, 갑니다!
죽었어요.
슉슉슉슉. 자, 일단은 황금사과.
네.
오, 요.
네.
천천히 들어와봐.
이거 다시.
예.
잠깐만요.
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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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laughs>
얼음에서 근데 많이 느려지시죠, 이동.
네, 아이스 에이지 있으면은 좀,
오케이.
위험했어. 갑니다! 스승님,
와.
어떻게 빠져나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기술 계속 잘못 쓰고 있어. 뭐지?
어디 갔어?
뭐야? 뭐지?
아, 자기 기술에 자기가 맞은 거예요, 지금?
아니, 아이스 에이지를 썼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왜 집이만 떨어져?
여기, 그게 아마 그 앞에 나무 있었죠?
네, 아, 나무가 다 변했구나.
네.
깜짝이야. 나 무슨 나 땅에다 아이스 에이지 했는데 왜 이렇게 되나?
<laughs> 자, 천양님, 나오세요. 야, 애들은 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슉슉슉. 아, 뒤로 피해버리죠. 아래 또리치기. 뭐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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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감사합니다, 천양님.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진짜 세다. 보세요.
자, 천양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천양님과 함께 이렇게 원피스 럭키블럭 전쟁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천양님.
좀 신박했고 재밌었어요.
네네.
네, 다음에 또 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막 이렇게 아이템 눌러서 열매 나오고 이런 거 되게 신박한 것 같아요.
좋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는 또 다음 녹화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바이바이. 저번인가요? 제 이름은 초도이. 꿀잼이지요.